저게 뭐예요?
방송도 존나게 안 켰잖아. 노쇼도 존나게 해댔잖아. 공지도 존나게 안 썼잖아. 씨발 다 그냥 다 안 했잖아. 방송도 존나게 안 켰잖아. 노쇼도 존나게 해댔잖아. 공지도 존나게 안 썼잖아. 씨발 다 그냥 다 안 했.
죄송합니다. 아니 무슨 뭐가 뭐가 왔는데요? 뭐 뭐가 무슨 아니 그 메일로 <laughs> 메일로 <laughs> 언제 키냐고?
왔냐? 왜 왔냐?
저를 괴롭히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거든요. 그 제가 지은 죄가 있긴 한데 아, 안녕하세요. 그 제가 제가 지은 죄가 한두 개가 아니긴 한데 <laughs> 지금 야설작가 아니에요.
내가 캡처한 야설을 봤는데 말이다.
아니 <laughs> 그거 제가 쓴 거 아니에요. 그 그 상황을 설명을 저게 뭐예요?
방송도 존나게 안 켰잖아. 노쇼도 존나게 해댔잖아. 공지도 존나게 안 썼잖아. 씨발 다 그냥 다 안 했잖아. 방송도 존나게 안 켰잖아. 노쇼도 존나게 해댔잖아. 공지도 존나게 안 썼잖아. 씨발 다 그냥 다 안 했.
죄송합니다. 비에 야설 그리다 걸린 거 아니에요? 저 그런 거 안 그려요. 안 했다고. 이번에 출판 준비하고 있는 거 다른 거야. 그거 아니라고. 낭독해도 된다고. 야 미친놈아! 야 그런 무슨 어? 뭐, 와! 막! 와! 그런 막! 와! 그런 단어가 뭐야 왜 있을 텐데! 그걸 어떻게 낭독해 미친놈아!
아니 그거 재작년으로 알고 있었는데.
작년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북에 걸린 이후로 너무 무서워서 그 이후로 그 이후로 안 썼다고요. 그럼 쓴 거 맞네. 그럼 썼다고 말했잖아요. 아니 그렇게 하나하나 따지시니까 제가 진짜 변태 새끼처럼 내려온다고요. 씨발 안 걸려서 안 썼다니까. 아니 씨발 용돈 벌이 하려고 썼다고 말한다니까. 와! 한 달 만에 사람 미쳐버리게 하는 소설 뜰 때에도 우아하게 하면서 저는 피아노 치듯이 적었는데 씨발 방송 키자마자 화병 걸린 미친놈처럼 되잖아요. 저 야설 잘 본다길래 궁금해서 용돈 벌이가 되긴 하더라고.
하지만 복수셔츠 작가님.
용돈 벌이가 되긴 하더라고. 씨발 맛있긴 하더라.
와! 돈이 되긴 하대!
결론은 출판하느라 바쁘다고 하시니 앞으로 열두 달 내 출판하는 여성 작가 작품을 다 검수하면 루묭님 작품이 보이지 않을까요?
아니 죄송한데 아직 다 내용 안 써가지고. 아니요, 이상 자세한 설명을 말하게 하지 마세요. 여성 작가가 맞아? 야! 너 그게 무슨 뜻이야? 야, 너 그거 무슨 뜻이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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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리 와봐. 오늘은 옆대륙에
속을 볼 거 없어서 자기 튀겠다 했으면서 공개한다고 했다가 유기된 거. 크루 신의상, 대본 신의상, 책 커버곡, 팬딩 타입 방송.
전부 있어요. 전부 있어요. 전부 있다고요. 있어요. 지금 당장 들고 있다고요. 지금 전부 들고 있어요. 공개할 만큼 키지 못해서 그렇지. 지금 하드에 다 있어요. 그냥 꺼내기만 하면 돼요. 준비를 하겠다고 안 한 게 아니에요. 준비 이미 다 하고 완성 다 했어요. 올리기만 하면 돼요. 컴... 이상하네. 제가 친구가 있었거든요. 제가 친구가 있었다 사라졌다는 트위터 올린 거 좋아요 사백 개 찍힌 거 알아요? <laughs>
와, 루묭이다.
이렇게까지 되길 바라지 않았는데 <laughs> 저 친구가 사라진 거 개많이 찍혔거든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이십구 분 사이에 일어난 비극적인 일로 울고 있으니 그만 놀리세요라고 했더니 얼마나 애들이 좋아서 놀리던지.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렸더니 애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? 저한테 네가 죽였어! 이러는 거예요. 이 나쁜 새끼들 씨발. 나한테 그러더라니까요. 글쎄 이것도 사람 새끼라고 진짜로. 박이용 니까 판에 화이팅해라 이런 거더라니까요. 하하, 이 녀석 신경 쓰이는 버튜버를 죄다 없앨 수 있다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.
나랑 친구가 된 그녀를 십오 일 뒤에 초대주세요.
<laughs> 이게 자학개 그치? 따요 있다요.
나는 아니야.
<laughs> 왜 저분 나 보고 나서 바로 아 하면서 아니라고 하는 거야?
나는 달라. 나는 말랑말랑해. 도마가 아니라고.
저기요!
뭘 똑같아요.
님도 비슷해 보이거든요?
나는 볼록하잖아.
저도 저도 큰 버전 있어요! 저도 큰 버전 있어요, 이 사람들아.
Facial 테스트 시작.
아? 에? 뭐야 이거? 언제 그...
눈,
에헤. 널 죽이겠다! 나는야 꺼나놓은 빨리 자루. 오늘 연장 안 당해요. 아, 오늘 천만 원 날아가는 걸 실시간으로 볼 것 같네요.
가족에게 자랑해야지. 자기 집에 담.
나는야 꺼나놓은 빨리 자루. 나는야 꺼나놓은 빨리 자루. 나는야 꺼나놓은 빨리 자루.